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4절 5절은 이제 성경 말씀 우리 듣고 나서 이제 4절 5절 부를 텐데, 여기 3절에 내가 이제 한번 다시 읽으면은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은 그 당시 야곱이 아버지 속이고 뭐 이렇게 속이가지고 외삼촌 집에 피란 가서 한 몇십 년 이제 살다가 사실상 성공해가 지금 많은 재산을 불려가 이제 오는데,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오는데, 고향 돌아갈 때도 이제 하나님 기도하고 했는데, 형이, 야곱의 형 에서가 400명을 지금 데리고, 네 옛날에 날 속이고 네가 아버지 속이고 네가 축복을 가로챘잖아. 이 감정이 야곱이 한 번씩도 그 감정 남아 있겠거든, 형한테. 근데 소문을 들으니까 400명을 데리고 지금 온다 그러니까 안절부절해 지금. 그래서 어쩔 수 없어가 하나님 앞에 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하는 거는 하나님께 그냥 막 매달리는 거야, 그냥. 그렇게, <clears throat> 천사가 새벽이 돼가 이제 갈라 하니까 나한테는 축복 안 해주고는 못 갑니다 해서 야곱이 하나님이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준 거야. 하나님이 결국 이겼다 이 말이거든. 다시 말하면 끈질긴 믿음이야. 끈질긴 기도. 복받기, 축복받기 위해서는 이런 끈질긴 믿음이 나의 기도 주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찬송 불렀어. 아, 내가 성경 찾는다. 시편 128편.
이게 참 큰 축복의 말씀인데 이게 내 것이 돼야 돼. 128편 1절에서 6절까지를 교독을 하자. 내가 1절 읽고 너희들이 2절 읽고 그래서 교독을 한다. <clears throat> 자, 찾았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의 평양이 있을지로다. 자, 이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이 복을 받는 것이고 이게 내 복이 돼야 돼요. 오늘 앉아서 내 복이 절대로 돼야 돼요. 이 복을 받아야 이 험한 세상을 제대로 살 수가 있어. 자, 그러면은 절대로 필요한 복이고 이 복이 내 복이 돼야 되는데 사람이라면은 이 복 받고 살아야 되거든. 이 복을 받고 살아야 되는데, 자, 이 복이 내용을 내가 조금 분석하면은 네가 네 손이, 그 2절에 있지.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사람이 수고한 대로 먹는다는 게 큰 복이라고. 내가 이래가 일한 그 값을 그대로 내가 먹는다는 거는 얼마나 복인지 몰라. 전쟁이 일어나면 뭐 이런 것도 소용도 없고 막 뭐 집안에 엉망진창이 됐고 뭐 먹을 수고한 대로 먹는 것이 아니라 수고를 100배로 해도 제대로 먹는 게 오늘날의 험한 세상인데 네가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며 그 다음에 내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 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온 가정이 온 식구가 함께 복을 받는 거야. 여기에 주인공은 내야. 내가 잘하면은 내가 믿음 안에 서면은 내가 복을 받고 온 식구가 복을 받고 그 다음에 여호와께서 5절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시온에서 가는 거는 교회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내 혼자 예수 믿고 뭐 그런 요새 큰 분이 많은데 교회를 통해서 내게 복을 하는 거야. 절대로 그런 거야. 그래서 교회를 무시해서는 안 되고 예배를 무시해서는 안 되고 교회 활동 무시해서는 안 돼. 교회를 통해서 이게 복을 받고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가는 거는 지금도 뭐 예루살렘에 있지만은 뭐 전쟁이 나서 그 엉망인데 <clears throat> 예루살렘의 복을 보며 가는 거는 내가 속해 있는, 내가 무슨 전도에 속해 있나, 내가 무슨 구역에 속해 있나 함께 복을 받는 거야. 내 때문에 복을 받는 거야. 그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라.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6절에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게 얼마나 복인지 몰라. 대대로 지금 복을 받는다. 이게 지금 이 말씀이. 자, 그러면은 내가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간다. 1절에 <clears throat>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자마다. 여호와를 경외가 뭔데? 경외. 하나님을 인정하고 사는 생활이에요. 하나님을 항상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방향을 맞추면서 사는 생활이 경외예요. 그게. 예배가 경외, 여호와를 바로 경외하면 예배가 달라져. 기도가 돼. 기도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면 기도가 된다고. 근데 예배도 시원찮고 그냥 형식적으로 가서 숫자 앉았다 식식 나와버리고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형식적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겠어? 오늘날에 공부 많이 한다 해서 뭐 서울대학교 꼭 간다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그렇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은 뭐 그냥 참 죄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방향이 돌이켜졌나 그걸 보기 때문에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은 어떤 곳에든지 뚫고 나올 수가 있고 언제나 든든하고 그게 하나님 주신 복인데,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에 걷는 자마다 하는 것을 무시해서는, 이 말씀을 무시하면 안 된다. 늘 하나님 바라보고 살고, 그 다음에 그 길을 가는 것은 십자가의 길이거든. 예수 믿는 길이 결코 신나는 고속도로 같은 길이 아니야. 내 개인적으로 어떤 힘들 때도 있고 상당히 그거 할 때도 있지만은 거기다 내가 맞춰 살아야 돼. 절대로 나를 죽이면서 하나님께 맞춰 사는 게 십자가의 길인데 그 길을 가야 되지. 내가 내 마음에 해석해가지고 내 기분대로 내 생각대로 해석해가 따라가면 그건 아니라. 그건 그래 하면 하나님이 택하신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고생고생한다고. 평생이 고생고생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한테 맞추고 살면은, 기도하고 살면은 하나님 가신 그 길을, 예수님 십자가 가신 그 길을 나도 어려운 길이지만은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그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 은혜로 되거든. 그래서 믿음의 길을 내가 맞춰서 그러면은 예배 드리는 데다가 기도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는 것도 그대 맞춰서 하면은 하나님은 오늘 이 복이 우리에게 충분하게 주시기로 약속이 돼 있고, 그 약속이 돼 받은 사람은 마음이 든든해. 그래서 이게 보면 사울하고 다윗하고 뭐지 틀리냐, 다 사울은 초대 임금이고 다윗은 두 번째 임금인데, 어떻게 보면 사울은 키도 크고 몸도 잘생기고 뭐 인기도 있었고 그래서 망했고, 다윗은 사울에 비해서는 죄를 더 많이 지었어. 우리가 잘 알잖아. 죄를 더 많이 지었거든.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을 참 사랑했고 사울은 버렸단 말이지. 그건 <clears throat> 뭘 의미하느냐.
사울에게는 광야가 없었고 다윗에게는 광야가 있었어. 고생했다 이 말이야. 그냥 믿음의 생활을 하면서 뭐 얼마나 고생인지 모른다. 근데 사울은 그런 고생이 없었어. 그러니까 고생이 복이야. 믿음의 생활을 하다가 내 맘대로 내한테 내 생각대로 안 풀리고 꼬였단 말이야. 꼬였다. 꼬여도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믿음 안에 살면은 하나님께서 챙겨주시는 거야. 그러나 그 꼬인 <clears throat> 그거를 복인데, 그게 잘 풀면 복이 되는데, 그거를 그냥 아무 때나 생각해 보면, 그래서 다 광야가 있는 인생, 광야가 없는 인생, 탕자와 탕자 형이 뭐 틀리는데, 탕자는 더 많이 죄를 지었는데, 탕자는 광야의 인생에서 내가 내 아버지께 돌아가야 되겠구나 하고 돌아온 것. 형은 늘 그냥 아버지의 사랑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걸 못 느끼고 광야가 없었어. 그러니까 탕자를 하나님이 더 사랑했잖아. 그렇거든. 뭐 또 에서와 야곱도 그렇다고. 에서는 형으로 태어났는데 형이 그때는 그 축복의 그 통로가 형으로 오거든. 장자로 통해서 오는데 그걸 크게 생각 안 했어. 중요하게 생각 안 했어. 그런데 야곱은 쌍둥이로 태어나면서 나는 와 동생으로 태어났느냐. 이게 늘 마음에 새겨서 기도하면서 그래서 형도 속이고 막 그런데 하나님은 그 야곱을 훨씬 사랑했잖아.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에 들어갔지만은 에서는 그냥 완전히 망해졌거든. 그와 같이 내가 하나님을 늘 마음에 새기면서 생활하는데 이렇게 꼬이는 게 있으면은 더 하나님께 붙들고 늘어지고 더 기도 많이 하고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채워주신다, 챙겨주신다. 그래서 나중에 성공자가 되는 거다. 그래서 요 128편 이것이, 28편 이것이 내 것이 되는 거야. 내가 우리 교회에서도 약간 어려운 이게 만나가 내한테 하고 이제 이 뭐 이야기하러 오면 이게 세 가지 긍정을 이야기한다고. 내가 믿음 안에 살면은, 기도하고 살면은 미래의 긍정이야. 미래. 미래가 나에게 축복으로 온다. 축복으로. 하나님 안에서는 축복으로 온다고. 나는 할아버지 인생을 내가 생각하면서 항상 하는 이야기지만 내가 졸업장이라고 하나도 없는 사람이 참 해병대 준위까지 달고 이건 뭐 기적이거든. 교회 원로장로까지 돼가고 어느 정도 존경받는 위치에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 하나님에게 은혜를 주신 것이지 절대로 내 실력으로 안 된 거야. 나는 한때는 이제 내가 도자를 잘 못한다 그랬는데 그 장비 도자에 면허증을 따고 난 기분이 굉장히 좋아. 그냥 그 다른 사람 다 떨어지면서 그때 내 혼자만 가서 됐다고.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이 면허증이 상당히 귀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여러 사람들이 이제 제대하면 군대보다 제대하면 훨씬 훨씬 이제 돈도 잘 벌이고 낫다 이래가 내가 제대 신청서를 올렸거든. 그때 만약에 제대를 대붙으면 오늘에 내가 있는가, 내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런데 내가 제대 신청서를 올렸는데, 그 전역원을 올렸는데, 이거요, 그게 안 내려오는 거예요. 전역 그 명령서가. 그 참 희한하다. 이게 내려올 때가 됐는데 하고, 이제 내 딴에는 제대하고 나면 어디 취직할 때도 알아보고 이래서 하는데, 이제 알아보니까, 사령부 알아보니까 안 올라왔어, 내끼. 분명히 나는 지휘관한테 사인을 받고 올렸는데, 근데 그 지휘관이 내가 내 기술이, 여러 가지 기술이 이제 장비도 내가 없으면 몇 가지 못 움직이고, 뭐 도자도 그렇고, 이제 그러니까 빼버렸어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빼내본 거야. 내한테는 의논 안 하고. 지금 생각하면 그게 얼마나 하나님이 하신 거거든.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나이가 많아 늙어도 그냥 묵고 살 만큼은 국가가 책임을 주잖아. 그때 제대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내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하나님이 챙겨주신단 말이야. 우리 일생을 챙겨줘. 그러니까 시편 128편에 있는 이 말씀이 내 끝이 되면은 미래의 긍정, 그 다음에 고난의 긍정이야. 인생이 꼬일 때가 참 많다고. 그러나 하나님이 날 안에 있으면 내가 기도하고 살면은 그것도 긍정으로 바꿔준다고. 요셉이 그렇잖아. 요셉이 그냥 형들한테 미움받아가 저 멀리 그 종으로 팔려가고, 그래도 그 긍정적인 믿음을 가졌으니까 나중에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고 이스라엘 전 백성을 먹여 살린 그런 사람이 되었잖아. 그렇게 미래의 긍정, 고난의 긍정, 그 다음에 셋째 부분은 축복의 긍정이야. 축복도 사람이, 이제 내가 히스기야 임금을 너희들이 얼마나 아는가 모르겠는데, 히스기야 임금이 하나님께 기도해가 적군을 물리쳐 이기고, 또 죽을 병이 들어가 그냥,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해가 15년을 더 이제 연장시켜 줬거든. 그러니까 그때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이제 처음 생겨가 새로운 신생국이었는데, 그 나라에서 사신이 축하하는, 그 문병하는 사신이 왔어. 그렇게 이 히스기야 임금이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야. 그 바벨론 나라가 내한테 이렇게 사신들이 와서 축하를 해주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 그 사람들을 데리고 다니면서 모든 걸, 궁궐에 있는 모든 걸 보여주었다고. 이사야 선지자가 그 선지자한테 사전에 의논도 하고 기도도 하고 그랬는데, 기도도 안 하고 막 흥분된 마음으로 그렇게 하고 나서 이사야 선지자가 이분한테 가가지고 히스기야 임금한테 가서 누가 왔다 갔습니까? 아, 바벨론 나라가 와서 나한테 그 축하를 해줘서 내가 기분이 좋아가 막 다 많이 보여줬다. 그렇게. 뭘 보여줬습니까? 뭐 어디, 저 곳간에 있는 보석마다 전부 다 보여줬다. 뭐 무기도 보여주고 다 보여줬다. 그러니까 당신이 참 어리석은 짓을 했습니다. 하나님 기도하지 않으면 축복도 축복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살아야 되는데 기도하지 않으니까 당신 얼마 안 가서 당신 보여준 그게 전부 다 바벨론으로 뺏길 겁니다. 이런 걸 했다고요. 그러니까 축복의 긍정. 그래서 미래의 긍정, 고난의 긍정, 축복의 긍정이 하나님 안에서 있으니까 늘 지금 이제 참 인생을 이제 출발하면서 사는데 학교 뭐 그 시험치가 떨어지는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수가 있지만은 그것이 내가 실망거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날 버린 것이 아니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붙으면은 더 하나님과 가까워지면은 그것이 복이 돼가 미래의 긍정, 고난의 긍정, 축복의 긍정이 이루어지는 것이다. 명년설까지 나는 지금 현지가 이제 축하금까지는 줘야 될까요, 그죠? 그래서 그때까지는 살아요. <laughs> 그래서 어쨌든 나는 3년 뭐 언제 될지 몰라도 나는 참 3년 이상 더 살 생각을 하나님께 내가 기도를 항상 그래 하는데 지금 사는 것에도 얼마나 오래 살았고 그 내가 사는 게 너희들도 복이 돼야 되는데 이런 기도도 하고 하니까네. 어쨌든 오늘 128편 말씀은 내가 받아야 될 복이야. 요대로 안에 있으면 내가 이 복을 받는 거라. 이거는 그러니까 내를 중심에서 복을 받으니까 이 말씀이 늘 중심에 살아서 복받는 긍정적인 그런 인생이 되기를 바란다. 기도하자. 하나님, 설이 되었습니다. 설이 왜 있습니까? 개는 설이 없는데 우리 사람에게만 설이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설을 토막으로 잡아서 내가 이 해는 이렇게, 이 지난해는 이렇게 살아왔는데 앞으로는 이렇게 살아야지. 요것이 없는 사람은 설이 지나가도 설이 아니고 뭐 짐승과 똑같아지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설을 하나 지낼 때마다 새해가 바뀔 때마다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고 다음 해에 내 믿음을 다시 다듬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128편의 이 복이 사랑하는 손주들에게 꼭 이루어지도록 더 은혜를, 더 큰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 현영이는 이렇게 좋은 직장 주신 것도 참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살아서 좋은 가정 이루어서 하나님께 영광되고 이웃의 모든 사람에게도 은혜를 끼치는 그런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현민이를 이제 앞으로 공부를 더 하려고 결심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앞길을 인도하셔서 앞길이 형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성공하는 128편의 이 복이 그대로 이루어지도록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현찬이에게 성령님께서 그 마음속에 좋은 믿음, 깊은 믿음을 더하여 주어서 내 생각을 그렇게 섞으지 말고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 따라서 순종하며 믿음대로 살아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며 영광 돌리는 삶, 그 장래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여지는 귀한 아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현웅이 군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잘 해야 되는데 성령님께서 그만 꼭 붙드셔서 신앙생활 잘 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좋은 배필 만나서 가정도 이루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살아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쓰여짐을 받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현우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우리 그 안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몸을 아시는데 성령님 인도하셔서 깨끗함을 받게 하시고 건강을 얻게 하여 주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되도록 인도하시고 앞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대학교 이제 입학합니다. 주님께서 챙겨 주옵소서. 현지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잘 자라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으로 귀한 딸로 자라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이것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 하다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입원했다가 아프다가가 아니라 주의 일 하다가 부를 받도록 이 복이 넘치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이 울산 가정, 태백 가정, 인천 가정 주님께서 챙겨 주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살도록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이런 믿음 가지고 승리하도록 인도하셔서 미래의 긍정, 고난의 긍정, 축복의 긍정이 온전히 이루어짐을 받는 믿음으로 체험으로 느끼면서 사는 이런 가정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우리 할머니의 기도를 들어주어서 손주들 하나하나에게 그 기도가 이루어지도록 기도의 능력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엄마 아빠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셔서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역사가 주의 이 가정 어머니 아버지를 통해서 이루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해에도 주님께서 꼭 은혜로 챙겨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